자, 마주보는 각을 우리는 한자로 대각이라고 해. 자, 근데 이 각의 합이 180이 되면 원 안에 내접한다고. 이유는 원주각을 보는 거야. 잘 들어보세요. 얘도 빠져있는 설명이 있어. 자, 원래 원주각이 이렇게 되죠. 이렇게, 이렇게 A, B, C가 있을 때 이렇게 원의 중심을 딱 지나가면 얘가 A면 얘가 2A 되는 거 배웠죠? 여기만 나왔어요, 그냥. 근데 한 번 더 해야 돼. 자, BC는 가만히 있고 밑으로 할 거야, 이제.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자, 어떤 일이 발생하냐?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. 원 있어. 자, 그러면 이게 헷갈리는 거는 A가 있고 건너서 두 개지. 그럼 얘는 예각 사각형이야. 자, 근데 얘는 둔각이 된다고. 자, 그러면 여기를 내가 B라고 하면 여기가 아니고 건너 여기가 2B가 되는 거죠. A 여기가 A의 두 배가 아니고 A랑 마주보는 쪽의 건너편, B랑 마주보는 거에 건너편인 거죠. 이걸 두 개를 합칠 거야. 그러면 원이 있고요. A, B, C, D가 있고 중심이 있어. 이렇게 된다고. 오케이. 이렇게 쓰니까 아, 얘는 A고 얘는 B야. 아, 이쪽이 2A고 이쪽이 2B는 거 이게 되겠죠? 이게 콜라보 된 거야. 그럼 우리는 요 한 바퀴 도는 게 2A, 2B가 360도인 걸 알지? 그럼 나누기 2를 하면 A랑 B를 합친 게 180이 되겠죠? 그래서 이게 내접 사각형이라고 해. 자, 책에는 하나만 설명되어 있고 갑자기 뜬금없이 하니까 모르겠지 뭐가 있는지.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해보면 알겠지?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. 요거 쏙 들어간 게 아니고 똑 튀어나온 것도 나올 수 있다. 를 정리해야 돼. 그 두 개를 합친 게 이거다. 그래서 얘를 매번 하기 힘드니까 책은 아, 마주보는 게 합이 180이면 내접한다. 오케이? 그러면 자, 얘를 X라 하면 얘가 Y야. 그래서 X랑 Y 합은 180이야. 내접하니까. 그러면 여기가 평각이지. 그럼 얘가 바깥쪽이 X가 돼야지 같아지겠지. 그러면 결국은 얘랑 얘랑 같은 거지. 그래서 이거랑 마주보는 것을 대각이라고 하고 합이 180이야. 그 다음에 얘가 내각이고 이쪽에 외각이죠. 그래서 이것의 내각의 대각이래. 그래서 대내각이래. 그래서 대내각은 같다.
그래서 이 X 바깥쪽에 있는 것이 내각이 대각이야. 그게 같다를 대내각이 같다라고 하는 게 1번에 3, 2번이 됩니다. 이게 말로 푸는 거야. 됐죠? 그걸 식으로 표현한 거지. 그래서 이게 대각합이 마주보는 각이야. 됐나? 두 가지 정도.